선수군요.
예, 예, 예.
네네. 송소연 선수. 송소연 선수도 상당히 득점을 그래도 많이 하는 편에 속하는 선수인데요.
네네.
지금 십삼 번 선수나 십 번 그리고 오 번의 선수 주 득점원 아니겠습니다.
예.
황지초등학교에
예, 예, 예. 네, 지금 예선전에서 팔 강까지 보면 네, 공격자 파울입니다.
공격자 오펜스 파울이 불려서서 황지초등학교의 공격으로 진행됩니다. 김나령 선수, 김하영, 김나령, 김수정, 슛! 골! 아, 김하영 선수의 득점이 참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다이빙 슛. 지금 득점과 순간에 지금 대전 유천의 이 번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졌나요?
네, 대전 유천 초등학교에서 어, 작전 타임을 지금 어, 신청을 했습니다.
네. 네. 지금 대전 유천 선수들이 조금 몸이 무거운가요? 지금 작전 타임을 부르시고 한 번 더 어, 워밍업을 하게 만들으셨는데, 황지초등학교 같은 경우가 지금 상당히 더 지쳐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전국의 일, 이 위라고 하는 상대, 말씀하셨다시피 가능초등학교와 어제 준준결승에서 연장 끝에, 그러니까는 연장이 아니죠. 이제 승부 던지기, 승부 던지기까지 가서 공격을 진행을 해서 이제 한 골 차이로 어렵게 어렵게 해서 우승을 했는데요.
예, 예. 네네.
지금 사 강전까지 올라와 있는데 리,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죠.
네.
음, 제갈현진 선수의
네. 어제, 어제, 어, 가능초등학교와 승부던지기 끝에 이겼기 때문에 아마 황지초등학교 선수가 더 기가 살지 않았나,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지금 황지초등학교의 학부모님들께서 이 경기장에서 지금 붓과 네, 여러 도구를 사용을 하시면서 <laughs> 응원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참 보기가 좋기도 하면서 <laughs> 네, 경기장에 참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네, 말씀드리는 순간 유천초등학교의 공격.
네네. 이게
네, 휘슬과 함께 파울. 계속되는 대전 유천초등학교의 공격. 제갈 유천.
지금 십오 번 강은서 선수가 오 학년입니다.
네, 강은 선수. 네.
<laughs> 예, 예.
아, 어, 지금 같은 상황은 어떤 상황인 거죠?
네네. 지금, 어, 신장을 이용한 구 미터 슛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 신장은 황지초등학교가 더 큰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구 미터 드로우 같은 경우 선언되는 이유가 어떤 사유일까요?
네네. 일반적인 파울인데요.
네.
아, 밀거나 당기거나 하는 그런 일반적 파울에서 강도가 좀 약한 파울을 할 때 위치에서 하는 겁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제갈현진 선수.
네.
아, 리바운드에서 공격하려는 순간 파울로 인해 대전 유천에 계속되는 공격, 빠르게 공격 슛. 아, 정말로 말씀해주신 바와 같이 제갈현진 선수 재치가 뛰어납니다.
네. 네네.
순식간에 패스를 받아서 슛 골!
어우, 예.
네, 송소연 선수의 이 득점째 팔 대 삼으로 앞서고 있는 황지초등학교.
아, 오늘 대전 유천초등학교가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어떻게 보면 최강, 여자부 초등학교 최강이라고 볼 수 있는 황지초등학교와 붙어서 이제 살짝 주눅이 든 바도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예, 예. 어, 초등학교 최강팀이죠.
네.
강원 황지초등학교가 올, 어, 전국 대회를 아, 창단을 한 이래에 아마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한 팔 회 정도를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모든, 어, 대회 입상, 상위 입상을 하기 때문에 또 어떻게, 어, 좋지 않은 여건에서도 아주 훌륭하게 잘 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드리는 순간 황지초등학교에 슛이 있었으나 골키핑으로 공격은 유천초등학교. 유천초등학교의 제갈현진 선수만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 패턴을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사이드백 리바운드 황지초등학교 속공으로 진행됩니다. 네, 송소연 선수 슛! 골! 네, 송소연 선수의 속공으로 인한 득점. 이게 상당히 신장이 큰 거에 비해서도 속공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황지초등학교 같은 경우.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대전 유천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패턴이 너무 지금 눈에 보이게 공격을 하고 있어서 좀 패턴을 바꿔야 될 필요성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예, 예.
어떤 해결 방안이 있을까요?
<laughs> 어, 키가 작고, 어, 빠르기 때문에 스피드한 속공이나, 어, 이제 조금 더 빠른 플레이가 필요한데요.
아, 말씀드리는 순간, 네, 아, 투미니, 아, 송소연 선수에게 이 분간 퇴장이 주어졌습니다.
아, 예, 예. 네네. 저, 요즘에 이제 올해부터, 어, handball 규칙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포스트 플레이 할 때 옷을 잡는다든지 하는 거는, 어, 가중처벌을 해서 경고나 퇴장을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아우, 아, 지금 공, 공격자 파울이 선언되면서 황지초등학교의 공격 한 명이 지금 이 분간 퇴장으로 송소연 선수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제 패턴 플레이를 지속적으로 잘 해야 되겠죠.
공격자 파울입니다. 네.
이 분 동안은.
네. 네네. 그래서 지금 황지초등학교 십 번 김하영 선수를 지금 맨투맨으로 지금, 어, 제갈 혜진 선수가 지금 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김하영 슛골! 아, 김하영 선수 장거리 슛을 앞에 수비를 놔두고 싸우고 <laughs> 득점을 했습니다.
네.
이게 상당히 어려운 슛인데 수비를 앞에 두고 득점을 한다는 게,
예. 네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중거리 슛.
어, 예.
유천초등학교도 조금 안 풀리긴 안 풀리나 봅니다. 중거리 슛에 대한 부분을 시도를 해봤는데요. 지금 이럴 때 제갈현진 선수가 좀 더 더 뛰어주면서 다른 선수들에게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네. 네.
김하영 선수 슛!
예. 아,
아, 지금 연속 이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김하영 선수 정말 에이스답습니다.
아, 네네. 차세대 국가대표로 손색이 없는 그러한 선수입니다.
네. 지금 뭐 황지초등학교 감독님도 항상 얘기를 하시는데 아영이가 이렇게만 커준다면 뭐 국가대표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네, 하지만 지금 초등학생이고 아직 더 성장을 해야 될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김하영 선수에게 조금 더 관심을 두고 화이팅도 많이 해주시면은 저 선수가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표 선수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어, 사이드. 아, 나이스 키퍼.
네.
아, 테크니컬 파울이 나온 지금 황지초등학교의 구 번 선수 김영경 선수에게 이 분간 퇴장이 주어졌습니다.
예. 네네. 어우,
아, 이거 칠 미터를 실패하는 경우 지금 테크니컬 파울을 받으면서 이 분간 퇴장을 선언, 선언, 선언이 됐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죠?
어, 어, 수비수가 어, 공격이 들어갈 때 다리를 들었기 때문에 어, 발을 이용해서 하는 행위는 어, 가중처벌로 의해서 어, 퇴장을 주게 돼 있습니다.
아, 이게 유소년 때부터 룰에 대한, 아, 타임, 지금 이 분간 퇴장, 대전 유천초등학교의 손승미 선수가 이 분간 퇴장을 선언되었습니다.
네. 어,
십일, 아, 나이스 리바. 유천초등학교의 골키퍼 최우주 선수 정말 리, keeping 능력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지금 골 막은 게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최우주 선수가 대유천초등학교의 어, 선수들을 위해서 아마 선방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십일 대 삼으로 황지초등학교가 여덟 점 앞서고 있는 가운데 대전 유천초등학교의 공격으로, 아, 네.
네.
아, 칠 미터 드로우가 선언이 됐죠.
네, 슛을 때릴 때 뒤에서 이렇게 밀면 어, 슈팅하는 선수를 방해를 하면 칠 미터 던, 저, 칠 미터 던지기로 어, 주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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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갈현진 선수가 상당히 몸놀림이 뛰어납니다.
예, 예.
정말로. 현란한 몸동작으로 인해서, 아, 슛골인 김다인 선수. 지금 김다인 선수가 첫 득점이 되겠죠?
네네. 첫 득점인데요. 어, 이 김다현 선수가 조금